그러니까
요즘 칭찬을 들은 적이 없어, 쌤.
수준이 너무 떨어져. 수준이.
<laughs>
개 천지가 개벽해야 돼. 너는 아주 위에서부터 머리끝까지 두뇌가 다 바뀌어.
그렇게까지 욕을 하실 겁니까?
사실 그래. 너무 핫질이야. 질량이 이제 질이 너무 떨어져서 대화가 안 된다고. 대화가 수준을 좀 높이라고.
아, 진짜.
수준을.
쌤, 아니, 어떻게 알아, 쌤. 쌤, 지금 네 명 다 한 것도 아닌데.
근데 이거 수연이가 문서 가방 좀 갖다 주라.
네?
이거 칠, 팔, 알았어요.
쌤한테 보내.
쌤 이거 찍고 있는데 쌤.
문서 가방?
어? 어쩌고 어쩌고. 자, 받아! 어! 이야, 훌륭한 아이인데.
갈 거 아닌데.
자, 어디 거 아니라고?
갈 거 아닌데.
어. 자, 정규분포를 따르는 어, 표준편차가 십오래. 네.
아, 올 데가 왜
평균이 얼마야? 평균이 얼마인지 나. 어, 평균 필요 없지. 이게 썰. 자, 신뢰도가 구십오 퍼센트야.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그러면 어 여기 써있네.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인데 이게 뭔 뜻이야 이게? 요거 Z 바, 절대값이 일 점 구육이래. 이거는 마이너스 일 점 구육부터 Z 일 점 구육까지 이거지. 이것이 얼마라고? 영 점 구오란 얘기죠. 그렇지? 그러니까 x바 이것은 뭔 뜻이냐면 x바 빼기 네모 루트 n의 시그마 x 이엑스 x바 플러스 네모 루트 n의 시그마 x. 여기서 이 네모가 네모가 요거고 어? 어 네모가 여기가 플러스지. 이렇게 있는 네모가 하나 여기고 여기고 이 뜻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만약에 만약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그럴 일이 없겠지만 P에 이렇게 해놨어. 삼 점 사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영 점 구오다 라고 한다면 하면 x bar 빼기 삼 점 사오 루트 n의 시그마 x bar 플러스 삼 점 사오 루트 n의 시그마 이렇게 써야 돼. 뭔지 알겠어? 어? 절대적인 거 아니야. 일 점 구육하고 이 점 오팔이 여기 주어진 대로 쓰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이해 갔어요? 어, 구십오 퍼센트가, 구십오 퍼센트가 마이너스 삼 점 사오하고 플러스 삼 점 사오래. 여기 구십오래. 그러면 그렇다고 하면 그런 줄 알아야지. 어떻게 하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요? 어, 그렇게 주어질 일은 없지만 만약에 여기를 P하고 이렇게 하고 K라고 썼어. 그러면 X bar 빼기 K 루트 N의 시그마 X 이엑스는 X bar 플러스 K 루트 N의 시그마 X라고 써야 한다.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여기서 주어진 대로 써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꼭 기억을 해야 돼, 유진아. 아니, 알겠어요? 여기서 이라고 하면 여기가 이라고 주어질 때가 가끔 있어. 그러면 일 점 구육이라고 써갖고 답을 틀린 애들이 답이 없다고. 요걸 정확히 이해를 못 하신 거야. 자, 유진아, 만약에 여기 일 점 구육이라 이라고 나왔어. 일 점 구육이 아니야. 그럼 여기를 뭐라고 써야 돼? 이. 여기도 이로 바꿔야 되죠. 여기도 이, 이로 바꿔야 됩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하나? 어. 자, 근데 다행히 여기 일 점 구육이라 나왔어. 신뢰 구간의 길이는 이 곱하기 일 점 구육의 루트 n의 시그마 x, 이것이 이보다 이 이하, 이 이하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치? 그럼 이렇게 약분 됐지? 그럼 얘는 얼마라고 그랬어? 십오네. 그러면 어, 양변에 루트 n을 이렇게 곱해요. 그러면 일 점 구육 곱하기 십오 루트 n, 이거 얼마냐?
계산기. 아니, 책에 있잖아요.
아, 아니야, 성렬이 없어.
얘는 루트 n 십오 아니에요, 그냥?
응?
루트 n 십오 아니에요, 그냥?
책에 없는데.
이십구 점 사.
얼마?
이십오 점 사?
이십구 점 사요.
우와.
이십구 점 사 루트 n이야. 이렇게 양변 제곱하면 n은 얼마야?
책에 없어.
해봐야 돼. 이십구 점 사 제곱해봐 빨리.
네?
이십구 점 사 제곱.
저거 어떻게 곱하기 이십구 점
곱하기 이십구 점 사를 하면 되지 않을까?
말도 안 돼.
그냥 바로 에? 응.
영 점 삼육.
어, 막 암산하고 있을게 내가 일단. 이십구 점
나 구백에다가 팔 점.
얼마야?
팔백육십사 점 삼육.
어, 팔백육십, 육십사 점, 그러니까 어, n은 얼마야? 최소한 n은 n은 최소 팔백육십오부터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게 바로 최소값이지. n의 뭐? 최소값. 이해 갔습니까?
쌤 정말 야맹인 것 같아요.
어, 어쩔 수 없어.
<laughs> 네, 근데
난 시험 볼 때는 직접 하지. 뭐?
저 이엑스 그 신뢰도 구간할 때 왜 이엑스를 가운데다 놓는 거예요?
응.
그냥 저걸 그렇게 정한 거예요.
모집단의 신뢰, 모집단의 모평균의 추정 구간이야 이게.
나누기 구. 아, 곱하기 육.
모평균이 어디께 있을 거야. 대신 구십오 퍼센트는 적중해야 돼.
더하기 영.
네. 아.
나누기 팔.
그러면 요 안에 있으면 돼, 이 얘기야 지금.
곱하기 구.
응.
빼기 오.
저거!
저 저거 안 했어요?
더하기 삼십오.
안 적었어?
껐냐고요?
곱하기 구.